이곳은 전남 진도의 외병도라는 섬.
언년아, 물이 없다. 물 좀 갖고 오니라. 더워 죽겠다.
아따 진짜 맨날 나만 시키고 이놈의 매일 징계 죽겠어. 아우, 아이고 무거워. 아휴. 에이씨.
그렇다. 외병도엔 물이 부족하다. 오십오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았다. 외병도는 급수선이 없으면 물을 먹지 못했던 것이었다. 아, 이 안타까운 현실.
아, 네, 어머니. 이번에 오냐?
아, 네, 이번에 못 가는데요, 어머니.
못 온다고?
네, 어머니 건강하세요. 아, 어머님은 물도 안 나오고 불편해서 씻지도 못하는데 자꾸 오래. 아, 정말.
할머니, 잠깐 좀 시간 좀 내주실 수 있을까요?
그렇다. 외병도엔 국립공원 레인저가 있었다. 외병도의 할머니들을 위해, 국립공원 안에 살고 있는 주민들을 위해 오늘 또 레인저의 이마에 땀방울이 콸콸콸.
어, 이제 물 나온다. 공원에서 물도 나오고 티, 티비도 해주시야. 알았시, 언니.
사랑하는 딸들아, 드디어 외병도에 물이 나온다. 얼마나 기쁜지 모른다. 빨리 외병도에 와서 같이 기쁨을 나누자.
할머니 집에 수도꼭지에서 물이 콸콸콸.
공원 내 소외된 지역 주민들의 생활환경 개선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.
쭉 가, 따라가. 한 명씩 따라가, 한 명 따라, 따라가, 따라가.